배고프다. 뭘 먹을까? 아니 오늘 드라이브 좀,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드라이브 좀 하다가 지금 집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엄청 배가 고프네요. 밥을 먹으러 가볼까? 원래 혼밥을 자주 하는데 야, 여기를 혼자 오다니. 아, 기대가 많이 된다. 맛있겠다. 나왔어요. 맛있겠다. 일단 빨간 복어국이에요. 복어 봐봐. 우와, 맛있겠다. 어제 술 먹었는데 술 깬다. 역시 해장에는 복어랑 콩나물이 제일 좋아요. 역시. Oh man, oh man. 진짜 맛있다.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아, 완국 했어요, 완국. 일단 나는 형네 가게를 한번 놀러 가볼게요. 그러면 형이 100% 있을 거야. 없네. 오늘 쉬는 날이라 약간 할 게 마땅히 없네. 취미 활동을 오늘 갑자기 가려고 하니까 오늘 수업들이 다 겹쳐가지고 오늘 또 못 간대요. 웃자노? 그래. 웃자면 좋노? 아, 춥다. 에이, 모르겠다. 일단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일단 밥을 혼자서 외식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 이걸로 만족해야지. 아, 골프 배워야 되는데 언제 배우지? 자, 난 다 도착했어. 집에 빨리 들어갈 거야. 사람들은 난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 저 사람 왜 저래? 배불러. 배불러. 어머. 물 시켜놨는데 물이 엄청나게 많이 와있네. 어머. 이따 옮겨놔야지 뭐. 네네야, 왜 이렇게 봐? 어디 안 가. 네네야, 어디 안 가. 응? 네네야.
예쁜데?
응?
예쁜데?
잘하시네요. 다시 1등 하셔가지고.
아, 그래도 1등.
퐁퐁도 왔다 갔다 동그란 느낌, 굉장히 귀여운 머리로 이렇게.
We could drive along an ocean reflecting the sun, or make a bed of green atop a wide open scene.
눈 매워. 아, 좋다 이거. 아, 나 찍는 거야? 나 눈 매워. 아, 저 찍는 거요? 왜? 아, 와, 죽인다 이거. 와. 아, 대박이다 이거.
너 유튜브 그거 안 하냐?
아, 이게, 못 돌리게 돼 있구나. 아, 돌릴 때 이렇게
오, 돌아간다. 해주지 않을까?
다 익히면 다 익혀서 나온 거잖아 이거는. 그치?
그치.
아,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으면 더 잘하겠네.
예, 아마 겉부터 조금씩 아마 먹어야 될걸요, 이게?
아니야, 잘라줘.
아, 그래요?
잘라줘, 잘라줘.
촌스러워서 나 처음 시켜봤어 이거.
이러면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체.
아까 전에 크게, 넓게 보이게.
대박이다. 촌스럽지?
<laughs> 아, 고기가 너무 커요, 지금.
아, 대박이다.
해체쇼. 해체쇼.
아이, 차가 이거 안 움직이네. 와, 저기 공사 중. 나는 김재중. <laughs> 아니, 유튜브에 올리려고.
유튜브 아니에요?
아니, 조금씩 찍어 먹는 거지 뭐. 오랜만이네. 우리 목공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a cloudy day, stuck in a traffic jam, swamped on a busy street. Now it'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time on the rise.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 and drift in the sky.
장을 보러 한번 가볼 거예요. 고기는 뭐가 맛있지? 역시 고기는 뭐니 뭐니 해도 돼지고기. 돼지고기가 맛있지, 그치? 일단 돼지고기를 먹어야 되겠다. 잘 타고.
It's 2 a.m. and I can't sleep. Been Laying awake, thinking of all the ways you were too nice to me.
일단 도착했는데 여기 고기가 좀 맛있더라고. 자, 가볼게요. 야, 나 예전에 여기 내가 살던 데잖아. 아, 여기 오랜만이다. 오늘 이거 가게 닫았으면 어떻게 하지? 항정 말고 더 맛있는 게 뭐예요?
가브리살.
아, 가브리살 맛있죠. 왜 여기는 없어요?
아, 그거는 이제 기계를 안 하더라고요.
저 가브리살. 아우, 감사합니다.
500.
간단하게 좀 장을 볼게요. 와, 이 마트 지역이 되게 잘 돼 있다. 우와.
18,120원입니다.
네. 이요?
포인트 적립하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장 다 봤는데 대기업이 가격이 좀 세. 그래도 뭐 이렇게 품질이 좋다고 하시니까 근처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올 수밖에 없었어요. 고깃집 바로 옆이거든. 자, 고기 다 됐나? 안녕하세요. 예, 고기 다 됐나요? 아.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nother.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Everything I running and you don't, but all of a sudden you're the hero of my story. I celebrate the love in all its stormy glory.
아우, 파냄새. 아유. 도착했습니다. 힘들다. 샤샤샤. 일단은 이놈 가지고 파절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가볼까요? 자, 이렇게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서 가져온 녀석들을, 자, 이 녀석들을 한 반 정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줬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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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줘서 녀석들을 안에 있는 이 안이 좀 귀찮으니까 이 녀석 빼주시고, 그럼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요. 반으로 접은 다음 이 녀석들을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힘차게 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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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주시면 우리 이제 파절이 만들 때 파 안에 그 파절이 일단 깻잎 요 녀석들을 좀 이제 잘게 썰어 넣을 거예요.
야, 뭐 한국 사람 마늘, 이게 마늘을 이렇게 잘 이렇게 요리할 때 쓰는 건데 이렇게 잘 썰어 놓은 마늘이 있어요. 좀 남은 거니까 이 녀석들은 뭐 냉동 보관으로도 되게 오래 가거든요. 이 녀석들 후허 다 넣어버릴 거예요. 아, 많이 넣었죠. 일단 들어갈 것들, 일단 간장, 간장! 눈대중으로 대충 뭐 한 요 정도 들어가면 맛있겠다 할 정도로. 참기름, 참기름 돌돌돌 돌려주시고, 까나리, 까나리 액젓, 매실청, 달달한 매실청. 양이 별로 없네. 이거 그냥 다 뿌려버려야 되겠다. 에이, 이거 남겨서 뭐해? 이거 남겨서 뭐해? 에이, 다 썼네. 식초, 식초, 식초 좀 많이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고춧가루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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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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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듬뿍. 설탕 깨르, 설탕! 원래 이런 거 항상 맨손으로 해버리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눈도 있으니까. 뭐야, 뭐 묻었어. 뭐 내 맨손에 뭐가 묻었는데? 이 뭐야, 이게 뭐야. 네, 한번 비벼보도록 할게요. 그냥 무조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까 고기 사니까 제가 양이 이게 많은 게 아니라 아까 고기를 샀는데 아저씨께서 파를 좀 이렇게 주셨어요. 그냥 같이 넣어버렸습니다. 남기면 뭐해, 다 먹어야지. 그리고 이제 활용정정 깨를 또 이렇게 꽤 많이, 꽤 많이. 또 간을 한번 좀 보도록 해볼까요? 너무 맛있어. 새콤달콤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도 만들어봐요. 아, 너무 뜨거워. 아, 됐어, 됐어, 됐어. 먹어봐, 먹어봐봐. 동현아, 너무 맛있어.
네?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바닷가에 바람 쐬러 왔는데 되게 좋다. 일단 커피 사왔어요. 되게 좋다. 짠. 아, 너무 예쁘다.
여기가 인천공항 쪽이거든요. 근데 되게 너무 예뻐요. 가깝고 예쁘고 짠, 예쁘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다이어트를 해볼까 하는데 그래서 고구마를 쪄봤어요. 동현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선물이라고 고구마를 많이 보내줬더라고요. 고구마를 보내준 동생 너무 고맙다. 근데 너무 많이 보냈더라. 고구마 먹다가 살찔 것 같아. 고구마 먹다가 살찔 것 같다고. 그래도 맛있긴 하네. 달다야. 맛있다.
Shooting stars could fall slowly, then I wouldn't miss the chance to wish for you now. When I look up above, I see the blueprint.